블랙핑크가 데뷔 5주년을 맞아 선보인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가 전 세계에서 50만 명 가까운 관객을 끌어모았다. 2 1일 배급사 CJ 포디플렉스와 해외 배급사 트라팔가 릴리징에 따르면, 지난 4일 세계 대격여의 국가에서 개봉한 '블랙핑크 더 무비'는 전날 기준 누적 관객수가 50만 명에 육박했다. 또 전날까지 500만 달러 가까운 수익을 올려, 올해 개봉한 이벤트 시네마 가운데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 블랙핑크 더 무비는 아시아, 유럽, 북미, 남미 등에서 개봉했으며 국가별로는 멕시코, 미국, 터키, 브라질, 일본에서 가장 많은 누적 관객 수를 기록했다. 블랙핑크 더 무비에는 블랙핑크의 온 오프라인 콘서트 무대 실황과 내네 멤버의 강렬한 이미지 컷, 미공개 인터뷰 등을 담고 있다. 블랙핑크의 모습을 단순히 영화관에서 보는 경험을 넘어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음악적 체험을 선사한 점이 호평받고 있다. 한편 블랙핑크는 2016년 디지털 싱글 앨범 스퀘어 1으로 데뷔해 휘파람, 분바야, 마지막처럼 등 히트곡을 남겼다.